2025년 자연널품 천연 완숙꿀 채밀 중입니다. 꿀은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꿀에 대한 또 불신이 제일 많은 식품 중에 하나죠. 그 이유는 설탕을 먹여서 채밀한 사양꿀이 있고, 설탕을 먹이지 않고 자연꿀은 자연꿀이지만 물꿀을 따가지고 수분을 날립니다. 보일러에 넣어서 끓여서 수분을 날립니다. 농축한다고 하죠. 농축꿀이 있습니다. 이런 농축꿀이나 설탕꿀은 영양 측면에서 천연 자연꿀과는 약간 거리가 있겠죠. 이 완숙꿀이라는 것은 벌들이 꽃에서 물꿀을 따온 다음에 벌집에 저장해 가지고 벌집 속에서 수많은 꿀들이 그 꿀을 먹고 뱉었다를 반복합니다. 그 과정에서 꽃꿀 속에 있는 독성은 제거하고 풍부한 영양분들을 버무려서 발효하죠. 그걸 꿀벌들의 효소를 가지고 그러한 일들을 합니다. 왜냐하면 다양한 영양분들을 버무려서 발효를 숙성을 하고 독성을 제거해야만이 그 꿀을 가지고 알을 낳고 애벌레를 길러서 또 다시 꿀벌들을 생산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럼 완숙꿀은 그와 같은 과정을 통해서 꿀벌들이 벌집 속에서 수분도 날리고 효소를 넣어서 독성은 제거하고 다양한 성분들은 증가시키고, 그렇게 완벽한 꿀이 되면 밀랍을 만든 꿀벌들이 동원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하얗게 그 꿀이 저장된 밀방을 밀랍으로 이렇게 덮게 됩니다. 완전히 덮고 나면 훗날 얘들은 이제 겨울을 지나고 내년 봄에 이걸 육아로 사용하는 먹이가 되는 거죠. 사람 같으면 모유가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천연 완숙꿀입니다. 그래서 이 완숙꿀을 먹어보면 독하지 않습니다. 부드럽습니다. 자극적이지 않습니다. 달지 않습니다. 굉장히 먹는 게 부드럽고 속쓰림이 없습니다. 유명한 마누카 꿀이나 이런 것들 먹어보면 목이 따끔거리고 속이 아리고 달이죠. 천연 자연 그대로 숙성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인공적으로 숙성하기 때문입니다.